예뻐라. 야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하마터면 목적을 잊어버릴 뻔했네요. <laughs> 작전 중의 방심은 금물입니다만. 갑작스럽지만 선생님, 그러니까 언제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이 계시지 않았더라면 저도 레빗 소대도 이만큼 성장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니 다음에 괜찮으시다면 꼭... 어라? 연락이... 그렇군요. 앞으로 500m 지점에... 네, 곧 돌입 준비하라는 연락이네요. 선생님, 레펠링과 하네스를 착용해주세요. 네? 사용법을 모르신다고요? 그렇군요. 괜찮습니다. 그럼 여기서 기다려주세요. 금방 마치고 돌아오겠습니다. 돌아와서 다시 선생님과 함께 천천히 이 야경을 보고 싶어요. 네? 사용법을 모르신다고요? 그렇군요. 그러고 보니 오늘이 제 생일이었군요. 선물은 괜찮습니다. 선생님의 안전이 제 기쁨이니까요. 레빗 소대, 언제든 출격 가능합니다.
갑자기 든 의문입니다만, 토끼는 어떤 소리로 울까요? 깡총, 깡총 이라던가? 상대하기 버거운 적을 만났을 때는 꼭 저희를 불러주세요. 레빗 소대의 엠블럼, 귀엽지 않나요? 그러고 보니 오늘이 제 생일이었군요. 선물은 괜찮습니다. 선생님의 안전이 제 기쁨이니까요. 어서 오세요, 선생님. 이곳에서 줄곧 다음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선생님. 시키실 일이라도. 좋은 아침입니다. 선생님께서도 아침 산책을 나오셨나요? 저는 평소에 하던 조깅의 대신으로 수영을 하러 나왔답니다. 모처럼 바닷가에 왔으니 평소와는 다른 운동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요. 이른 아침부터 이런 흐트러진 모습을 보여드려서 조금 부끄럽네요. 조금 너무 오래 머물러 버린 것 같네요. 몸이 차가워지기 시작했어요. <laughs> 그렇네요. 토끼는 물에 들어가면 위험하다고들 하지만 저는 토끼가 아니니까요. 조금 너무 오래 머물러 버린 것 같네요. 몸이 차가워지기 시작했어요.
제 생일인가요? <laughs> 선물이라면 이미 받았으니 괜찮습니다. 저, 이 수영복 제게 잘 어울리나요? 지금까지는 SIT 학원의 지정 수영복만 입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귀여운 디자인은 조금 안정이 되질 않네요. 사키만큼은 아니지만 수영이라면 조금은 자신 있습니다. 지금은 작전 중이 아니니 작전 이외의 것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토끼는 물을 싫어하기 때문일까요? 토끼 무늬의 수영복은 보지 못한 것 같네요. 그에 비해 소는 수영을 잘해서 그런지 소무늬의 수영복은 팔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토끼 무늬가 있어도 좋았을 텐데. 좀 더 편하게 불러주셔도 괜찮습니다. 저희는 언제나 선생님을 위해 대기 중이니까요. 토끼는 물을 싫어하기 때문일까요? 토끼 무늬의 수영복은 보지 못한 것 같네요. 그에 비해 소는 수영을 잘해서 그런지 소무늬의 수영복은 팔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토끼 무늬가 있어도 좋았을 텐데. 어서 오십시오, 선생님. 준비는 만전입니다. 어떤 명령이라도 완벽하게 수행해 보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선생님. 준비는 만전입니다. 어떤 명령이라도 완벽하게 수행해 보이겠습니다.